쿠쿠, 쿠첸 등 압력밥솥 비교 분석, 최고 제품을 찾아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쿠쿠 전기압력밥솥으로 갓 지은 맛있는 밥을 10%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기분 좋은 선택입니다. 풍성한 식탁을 완성하고 알뜰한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쿠첸 더핏 압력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1% 할인에 10% 환급까지 더해 알뜰하게 구매하세요. 슬림한 디자인으로 주방 공간 활용도도 높여줍니다. 3위입니다. 퀸센스 쿠치니 압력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혼합 색상 디자인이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. 2위입니다. PN풍년 압력솥으로 맛있는 밥을 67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튼튼한 마레 압력솥이 밥맛을 책임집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퀸센스 쿠치니 압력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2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.8L 넉넉한 용량과 혼합 색상의 모습.